Bye.
자, 익숙한 그림이신가요? 제 영상을 계속 봐주시는 분들한테는 익숙한 영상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온 목적이 완전 다르다는 거 보니까 여기 크로스컨트리나 SUV 전시하는 공간이네요.
안녕하세요. 전기차로 가는 추세고요. 그거는 아마 출시는 이제 launch는 2주 전에 했거든요. 그리고 아마 오더하는 거는 2024년 초쯤에 할 것 같아요. 네, 그때쯤에 주문은 못 받아요. 왜냐면 아직까지 뭐 제대로 된 가격이랑 이런 거 spec sheet랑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냥 waitlist 이름만 걸어놓고, 완전 full 전기차로는 C40이랑 XC40, XC40이 더 잘 나가요. 네. 그 C40은 위에가 그 roof가 이제 그냥 glass거든요. 열리진 않고, 그리고 뒤에가 약간 살짝 쪼만해요. 근데 XC40은 그냥 원래 타던 SUV랑 느낌이 비슷해가지고 네, 똑같아요. range도 똑같고 네, 안에 인포테인먼트랑 이 인테리어 디자인도 다 똑같아요.
그럼 가격은 어느 게 더 비싸요?
똑같아요. 차는 오더해야 돼요. 네, 오더를 하시고 한 5개월에서 6개월 정도 걸려요. 실주행하면은 335 정도? 네. mild 하이브리드가 된 거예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랑 mild 하이브리드랑은 좀 다른 개념이거든요. 지금은 이제 XC60, XC90 그리고 S60이랑 V60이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뭐 소식이 없어요. 하루에 50km 이하 주행하시는 분들은 하이브리드가 괜찮은 옵션이에요. Full charge를 하면은 65km 정도 주행 가능하거든요. 일단 HOV도 혼자 갈 수 있고 아무래도 연비가 낮게 나와요. 가솔린에서 하이브리드 가게 되면은 한 11,000불 정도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같은 옵션에?
네, 8년 아니면은 16만 킬로. 네, 전기차는 똑같아요.
아, 둘 중에 전기차하고 똑같다.
warranty는. 네, 둘 중에 하나. 네, 8년 아니면은 16만 킬로. 이름을 바꿨어요. 원래는 Momentum R Design Inscription 갔는데 Core Plus Ultimate. C40 이제 뭐 리차지나 이런 것들은 그렇게 바꿨는데 한 방에 다 바뀌진 않아요. 네, 근데 이제 2023년부터는 다 이제 통일을 돼가지고 재고로 남아있는 거는 뭐 60 같은 경우는 2022년은 거의 다 팔렸다고 보시면 되고요. XC90 같은 경우도 한두 대? XC40은 없어요. 그리고 다 이제 2023년. 지금 일단은 다 가솔린으로 있고 이제 trim level도 한 단계씩 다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XC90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주간 주행등이라고 표현하던데요. 그죠? Daytime running light. Running light가 주행이란 뜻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running이 그냥 켜져 있다는 뜻인데, 라이트 계속 daytime 동안 켜져 있는 라이트. 그래서 그냥 주간등이라고 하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주간 주행등이라고 하더라고. 표준 용어가 있을 텐데. 네. 분명히 daytime running light는 daytime 동안 켜져 있는 라이트거든요. 아닐 수 있어요. 그래요. 이거 몇 년식이에요?
2022년형이에요.
아, 22년식.
네. 네. 이거는 2023년일 거예요.
그래요? 겉으로 달라진 건 없어요?
없어요.
아, sold다. 팔렸네요.
네. 이건 아니에요.
본인이 파신 게 아니군요. <laughs> 모르는 거 보니까.
<laughs> 아니에요.
여러분 혹시 여기 밴쿠버 볼보에 오시면 이 차 시승차니까 누구나 타보실 수 있어요. xc90 시승차입니다. 아, 22년식이라며.
네.
아, 가오가 있지. 나 23년식.
심플합니다.
네. 저는 왜 옆에 이렇게 이게 있으면 기아차 같지? 아, 이런 건 또 약간 기아틱하네.
이건 딱 중간 단계인데요. 이제 풀옵션의 바로 밑에 반반이에요. 이거는 손님이 딱 봤을 때 좀 검은색 들어간 계열이 이쁘다. 그러면 검은색 가는 거고, 아니면 그냥 좀 클래식하게 크롬 finishing으로 간다. 그러면 이걸로 간다. 가격 차이는 안 나요. 만약에 제국을 딱 봤을 때 이거 있다. 그럼 그냥 가시는 거예요.
Tonneau cover 어디 갔어요? Tonneau cover 안 줘요?
괜찮아. 이거 카고 커버요.
네.
그거 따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아, 진짜 안 줘?
네. <laughs> 그게 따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진짜 안 줘요? 이거 얼마짜리 차예요?
이게 이제 한 95,000인데요.
아, 95,000원에 저거 지금 저거 안 준다고?
네.
아, 원래 안 줘요, 진짜?
원래 안 줘요. 원래 안 줘요.
아니, 5만 불짜리 차도 아니고.
안 줘요.
아, 단호하신데.
다 이거 액세서리, 다 액세서리, 액세서리고.
네, 뭐, 아, 이건 알아서 사세요, 여러분.
얼마냐고요?
얼마예요?
300불? 네. 별로 안 비쌉니다. 차에 비해서. <laughs>
300불이면 내가 알기로는 30만 원? 그러면 한국에서 동남아 가는 비행기 싸게 사면 그 정도 가지 않아요, 요즘?
그렇게 따지면은 <laughs>
왕복으로? <laughs> 3열에 공조 나오는 송풍구 있고 컵홀더도 따로 있고, 3열 시트 정도, 이 정도의 공간이 나오는데, 3열의 공간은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네.
한번 앉아보시죠, 뭐.
네.
어?
아유, 고생하셨어요. 내리시죠. 좀 잡아드릴까요, 손?
<laughs> 아, 감사합니다.
손? 남자끼리 이러지 이러시면 안 돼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아유, 고생하셨어요. 나온 지 한 5년 됐잖아요.
네.
안 질려, 아직. 신기해. 왜 그래요?
신기하죠? 그게 이제
그냥 봐도 아직까지도 뭔가 새 거 같아. 물론 볼보를 매일 타시는 분들이 이 말을 들으면 아니라라고 말씀할 수 있겠지만, 저처럼 이렇게 볼보를 가끔 이렇게 보는 사람은 안 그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제가 약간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볼보는 영상이나 그림으로 보면 뭔가 다 커 보이는데 막상 실제로 보면 아기자기한 느낌도 되게 많아요.
네.
Soft close 없어요?
그런 기능이 차의 장고장을 만듭니다.
<laughs> 제 포르쉐 그 rear sunblind 자동으로 올라오는 거 안 올라와.
<laughs>
고장났어.
네.
Warranty AS 가야 돼요.
네. 아, 진짜요?
그냥 진짜로.
그렇기 때문에
<laughs> 볼보는 그래서 soft close 안 된다.
네, 왜냐면은 그렇게 굳이 닫을 수 있는 걸 갖다가 soft close를 할 필요는 없거든요.
네. 난 그걸 옵션을 넣었다? 왜 그랬을까요?
그거를 이해를 합니다.
<laughs>
<laughs> 이건 extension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Ultimate로 가야 되는 거예요?
네, Ultimate에서 가면 그리고 시트가 Nappa leather로 바뀌어요.
나빠.
그리고 ventilate 시트도 나오고, 네, 좀 더 근데 이게 이 재질이 좀 더 세요. Nappa는 이 재질이 약해가지고 오래 타면은 이제 이것보다는 좀 살짝 빨리 달 수도 있다. 재질 자체가 좀 더 얇고 좀 더 센시티브해요. 근데 이거는 그냥 leather. 이것도 괜찮아요.
이거.
구글 맵으로 변경이 돼가지고 이제 다 라이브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 가시면은 이제 로그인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모든 Gmail 이런 게 다 싱크가 돼가지고 집이나 뭐 history 다 뜨는 거죠, 여기. 구글로 바뀌고 나서는 너무 좋아요. 이제 5월달 전까지만 해도 안 나왔는데 이제 업데이트 돼가지고 애플 카플레이 할 수 있어요. 구글 빌트인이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을 하니까, 그 다음에 사람들이 하도 이제 아이폰 사용자가 많아서 업데이트를 넣은 거고. 여기 보시면은 LTE라고 이렇게 사인이 있거든요. 이게 이제 가끔 안 될 때가 있어요. 이게 이제 어디냐, 이렇게 인터넷이 안 터지는 부분에 갔을 때 이제 잠깐 안 되다가 이제 다시 온라인으로 돼요. 근데 그때는 이거를 그냥 누르시면 돼요.
뭘 누르라고요?
누르고 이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은 이게 뭐 스크린이 꺼질 때가 있거든요. 꺼져요. 이게 클리닝 모드잖아요. 근데 계속 누르고 있어요. 그럼 이게 reboot 돼가지고 다시 이제 그 원활하게 할 수 있어요. 구글이 들어가서 정말 좋은 점이 일단 구글 어시스턴트가 돼가지고 말로 하면은 다 돼요. 그 예를 들어서 Hey Google 하면은 떠요. 뭐 온도를 20도로 낮춰줘라. 그럼 다 해주고, 그리고 뭐 어디 뭐 내비게이션으로 공항에 찍어달라. 그럼 자기가 알아서 다 해줘요. 네.
얘도 나오네.
나오지 않을까요?
이거 스크래치 가면 열받겠는데? <laughs>
<laughs> 그런. 네.
아, 여기서 질문 있어요.
네.
볼보 CEO가 볼보는 더 이상 럭셔리 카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그런 말을 했을까요? <laughs>
이게 23년식이고요. 요게 22년식이에요, 여러분.
90은 그래도 한 4년 이 정도 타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막 심하게 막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처음에 1, 2년 동안만 팔지 않고,
네, 그땐 절대 파시면 안 돼요. <laughs> 네, 사장님. <laughs> XC60 다 통틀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통틀어서. 네, XC, 네, 90.
아, 볼보 전체 다.
근데 솔직하게 resale이 좀 안 좋다 하는 거는 S90 세단의 시대가 좀 바뀌었다 그래야 되나? 북미에서는 SUV가 거의 한 80% 이상 사람들이 선호하는 것 같아요. 일단 certified가 안 된 거는 dealership에서 사면은 3개월 90 days 아니면은 5,000km 해서 powertrain warranty가 나와요. 근데 certified pre-owned로 가게 되면은 원래 있던 4년 warranty에서 2년으로 돼서 총 6년 아니면은 16만 킬로. 괜찮아요. 평균적으로 괜찮고 너무 slow하지도 않고 다행히도 저는 괜찮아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laughs> 지금 엔진 소리예요?
저건 엔진 소리죠. 네.
엔진 되게 조용하네.
조용하죠.
아니, 4기통 보통 딸딸 소리 나요, 요즘.
볼보는 아닙니다.
저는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tonneau cover 왜 안 좋은 거예요, 이거?
제가 본사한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트렁크에 김치를 실었어.
네.
Tonneau cover 없으면 냄새가 운전석으로 와요. 근데 tonneau cover가 밀폐는 되지 않지만 있으면 냄새 안 올라온다니까.
네. 네. <laughs>
자, 이거는 밖에 있는 모델의 dark 버전입니다. 사이드 미러, 휠, 그리고 window trim, 라디에이터 그릴하고 범퍼 쪽.